우리 동네 티비 뉴스, 우리 동네 드디어 지금.
얼마 전 눈이 내리면이라는 노래를 발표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은유 씨를 모셨습니다. 은유 씨는 전통 발효식품 해미강 대표 임경월 여사님의 아, 막내딸입니다. 어서 오세요, 은유 씨.
네, 안녕하세요.
아, 은유 씨의 학창 시절은 어땠나요? 전주에서 어, 초중고를 이렇게 다녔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네, 전주 남중, 아니, 남초등학교 나오고요.
네.
전주 서중, 그리고 전주예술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네. 학창 시절에 어땠어요? 학창 시절 활동은요?
음, 고등학교 때 밴드 생활을 했고요. 중학교 때도 했고요. 음, 고등학교 때 밴드 연습, 연습실이 강당 옥상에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옥상에서 밴드 연습도 했긴 했는데 많이 놀았던 <laughs> 기억이, 과자 까먹고 그러고 놀았던 기억이 더 많습니다.
네. 네. 아, 그 가수가 되기로 이렇게 결심한 계기가 있었나요?
네. 아, 사실 제가 평화동에 코인 노래방에 있었거든요.
음. 네, 네.
오락실 안에 있는 코인 노래방에 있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동전 넣고 노래를 하다가 친구들이 너무 노래를 <laughs> 잘한다고 너 가수 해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자신감을 얻고 매일매일 코인 노래방에 갔는데 엄마한테 걸릴까 봐 맨날 노심초사하면서 코인 노래방을 갔어요.
음. 네. 네.
근데 오빠한테 딱 걸려가지고 혼났죠.
네. <laughs> 그랬군요.
<laughs>
<laughs> 음, 어, 은유 씨가 이렇게 추구하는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음, 저는 장르별로 노래를 선택하진 않고요.
음.
음, 저는 좋은 노래를 만들고 싶어요. 좀, 음, 좀 슬픈 사람들에게, 힘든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고, 그리고 발, 음, 밝은 사람들에게는 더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노래를 만들고 싶어요.
네. 어, 제가 은유 씨를 만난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어, 은유 씨가 그 가수 활동을 하게 될 때까지 어떻게 어, 입문하게 됐는지를 궁금해하세요. 그러니까 어, 오디션이랄지 또는 어떤 소속사를 만나게 되었는지 그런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아, 아, 저는 대학교를 실용음악과 보컬 전공으로 갔거든요.
음. 음.
그래서 대학교 보컬 전공 졸업하면 다 가수가 되는 줄 알았어요.
네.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현실이. 저는 오디션도 되게 많이 보고, 음, 지인을 통해서 뭐 가이드 보컬 뭐 이런 걸 하다가 소속사를 만난 적도 있고, 소속사가 좀 꽤 많이 바뀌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저는 뭐 케이팝 스타라든지 슈퍼스타 K 등 이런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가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laughs>
제가 어, 언론을 통해서 보았더니 어, 우리 은유 씨는 목소리가 아주 맑고 청아한데 몸짱 가수로 이렇게 이미지가 이렇게 어, 그려져 있어요.
네.
그런 예, 몸짱 가수라는 이미지가 어, 혹시 부담스럽진 않나요?
아, 너무 감사하죠.
<laughs> 네.
계속 그렇게 말씀해 주신다면 저는 너무 감사합니다.
음, 네. 어, 몸짱 가수가라고 했을 때 그 전에 이렇게 머슬매니아 대회에 참여, 참여해서 출전한 경험이 있으세요?
네. 네.
네. 어떻게 그렇게 또 참여하게 되었나요?
아, 저는 원래 좀 체력이 약했어요.
네.
근데 노래를 하려면 기본 체력이 탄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몸이 자연스럽게 좋아지게 됐고 주변에서 머슬매니아 나가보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조금 팔랑귀여가지고 <laughs> 나가게 됐는데요.
네. 네.
아쉽게도 입상은 못했고요.
음.
그래도 되게 즐겁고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 아까 말씀 처음 멘트처럼 눈이 내리면이라는 노래가 요즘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네. 네.
어, 혹시 가족이나 또는 주변 반응은 직접 이렇게 느끼시나요?
아, 엄마가 사실은 음. 되게 많이 저 음악하는 걸 반대하셨었거든요. 음. 근데 앨범 나오고 나서 이제 응원해 주시고요.
네.
되게 좋아하시고요. 어, 내 딸 음악 나왔어. 막 이렇게.
네.
<laughs> 내 딸 가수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우리 막내.
아, 주변, 주변에서 자랑하시는군요.
네. 네.
네.
너무 행복합니다.
네.
<laughs>
혹시 그 앞으로의 계획은 어떠신지요?
아, 저는 이제 내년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시즌마다 한 곡에서 두 곡 정도 싱글 앨범을 준비할 계획이고요.
음. 네.
그리고 음, 그 이후로는 이제 중국 진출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 전주에 대한 노래 또는 평화동에 살았던 추억 이런 것들을 직접 아, 노래로 만들어 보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으시다고 들었는데요.
네, 제가 전주송을 계속 기획하고 써보고 이러고 있는데 음, 조금 아직은 완성이 안 돼서 계속 수정하고 있거든요.
음. 네.
전주송을 꼭 만들어서 우리 전주시의 선물로 <laughs> 드려야죠.
네. 네. 올해 가수라는 관문을 통과한 은유 씨에게 앞으로 많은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긴 여정을 함께 하도록 우리 동네 티비뉴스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우동뉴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같이 인사했었네.
좀 어색하죠? 네. 좀 어색했죠?
나만 혼자.
우리 동네 티비 뉴스 우리 동네 드디어 지금.